이번 영상은 케틀벨 소도구로 하는 운동으로 할 건데요. 케틀벨은 실질적으로 스윙을 하거나 휘둘러주면 더 좋지만 처음부터 스윙하고 휘두른 거에 대해서 운동을 정식적으로 배우지 않고 좀 따라한다 하면은 크게 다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들고 이제 운동하는 법을 할 건데, 자세는 어떻게 하냐면요. 제 영상 보면 자꾸 다 이렇게 자세를 앞굽이 하는 식에 대한 영상에 대해서 자세가 많이 나오는데, 이거는 추후에 다시 한번 정리해서 왜 그러는지, 운동을 왜 그렇게 방향성을 잡아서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우선은 앞굽이 자세에 대해서 자세를 취하고 무게중심 힘을 앞발에 두시는 거예요. 앞발에 두고 케틀벨을 들고 팔을 내리는 순간 뒤에 뻗은 다리를 들어요. 둘, 셋, 이런 식으로. 정면에서 보시면 앞발은 또 자세가 골반 넓이만큼에서 벌리고 케틀벨을 그대로 두시고 무게중심을 앞쪽으로 실으신 다음에 손을 내리면서 다리를 들어주시면서 지면은 꽉 누르시고 이런 식으로 힘을 쓰시면은 무릎으로 많이 힘이 가다기보다는 허벅지랑 엉덩이 쪽에 힘이 많이 와요. 그러면 또 힘이 분산되는 거에 대한 효과를 볼 수가 있겠죠. 자세를 보시고 내리시면서 다리를 드시는 거예요. 자, 이러면은 무릎이 아프다라고 표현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잘못해서 힘이 잘, 이렇게 무릎이 아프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때, 어, 헬스장이나 피티샵에 보면은 이런 스텝 박스가 있어요. 이런 스텝 박스가 있는데 이 스텝 박스를 두고 자세에 대해서 조금 더 쉽게 가시는 거예요. 케틀벨은 사 킬로그램, 육 킬로그램, 팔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십이 킬로그램 이렇게 여러 방향에 대한 케틀벨이 있는데, 나중에 정식으로 케틀벨을 배운다 하시면은 남성은 이십사 킬로그램 또는 뭐 몸무게에 따라서 케틀벨에 대한 무게수가 조금 줄어들긴 하는데, 저도 에스에프지라는 케틀벨 자격증을 위해서 조금 배우려고 하면서 알게 된 건데 이십사 킬로그램가 가장 보편적으로 이제 쓰이는 무게라고 합니다. 다리를 올려놓고 다리를 올려놓고 자세를 취해서 손을 앞으로, 케틀벨 손을 케틀 손을 앞으로 이런 식으로 뻗어서 힘을 잡는, 케틀벨 손을 앞으로 앞으로 뻗어서 힘을 잡는 연습을 조금씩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케틀벨을 활용한 운동 방법 영상 끝.